2025년 상반기 나스닥 시장은 꽤 드라마틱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1월부터 3월까지는 비교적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이어가다가 4월 초 갑작스러운 하락이 있었습니다. 바로 트럼프 행정부의 추가 관세 언급 때문이었죠. 이때 나스닥 지수는 단기간에 6%에서 많게는 12%까지 급락했는데요. 시장 전반이 위축되면서 일시적인 조정 국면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반등은 빨랐습니다. AI에 관련된 기대감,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의 실적 호조, 그리고 무역 갈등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겹치면서 지수가 빠르게 회복되기 시작했죠. 실제로 7월 현재 나스닥 종합지수는 연초 대비 약 8.3% 상승, 나스닥 ETF는 약 10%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 중입니다. 그럼 어떤 요인들이 이런 반등과 상승을 만들어냈을까요? 첫 번째는 단연 AI와 반도체 중심의 기술주 강세입니다. 이른바 Magnificent Seven이라고 불리는 애플, 엔비디아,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아마존, 테슬라 같은 종목들이 시장을 견인했는데요. 특히 엔비디아는 서버용 GPU 수요 폭증으로 실적이 크게 개선되면서 전체 반도체 업종에 긍정적인 신호를 줬습니다. 두 번째는 기술적 흐름입니다. 나스닥은 최근까지 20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60거래일 연속 유지되고 있는데요. 이건 지난 1999년 닷컴버블 전성기 때 이후 가장 긴 강세 흐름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지금의 시장은 강한 모멘텀을 유지하고 있다는 의미죠. 세 번째는 거래량과 투자자 심리의 변화입니다. 2024년 후반부터 이어진 개인 투자자들의 귀환, 그리고 대형 기관들의 기술주 집중 매수도 이런 상승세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상반기 흐름과 배경입니다. 이제부터는 하반기 나스닥 시장이 어떻게 움직일지, 그리고 우리가 주의해야 할 리스크 요인들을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시장이 안고 있는 리스크는 나스닥이 올해 상반기 좋은 흐름을 보여줬지만 그 안에도 몇 가지 잠재적인 리스크 요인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첫 번째는 valuation 부담입니다. 현재 나스닥의 주가 수익 비율, 특히 슐러 PER 지표는 지난 20년간 주요 고점 수준에 도달해 있습니다. 이 지표는 역사적으로도 시장 조정이 나타나기 전 반복적으로 등장했던 시그널 중 하나인데요. 예를 들어 2008년 금융위기, 2018년 미중 무역전쟁, 그리고 2022년 금리 인상기 전에도 유사한 패턴이 나타났습니다. 즉 지금 시장은 단기적으로는 과열 구간에 진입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정책과 지정학적 리스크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복귀하면서 관세 정책이나 기업 규제 정책의 변화가 불확실성 요인으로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특히 중국과의 무역 이슈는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고, 이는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글로벌 경기 둔화 가능성입니다. 미국은 고용과 소비 지표가 아직까지는 양호하지만 유럽과 중국 등 해외 주요 경제권에서는 둔화 신호가 나타나고 있고요. 이런 흐름은 글로벌 수요에 민감한 나스닥 상장 기업들의 부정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반기 나스닥은 어떻게 될까요? 지금부터 2025년 하반기 나스닥 시장이 어떻게 흘러갈지 전망해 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전문가들의 시선은 이렇습니다. 단기 조정 가능성은 있다. 하지만 구조적 상승 흐름은 여전히 유효하다. 먼저 긍정적인 흐름부터 볼게요. 우선 AI를 중심으로 한 구조적 모멘텀이 여전히 강합니다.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같은 기업들은 AI 인프라 투자와 실적 성장세가 지속되고 있고요. 실제로 시장에서는 나스닥이 올해 하반기에도 5%에서 최대 15%까지 추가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도 있습니다. 특히 연준의 금리 인하가 9월경 시작된다면 그 자체가 상승 재료로 작용할 수 있죠. 또한 S&P 500 기업들의 하반기 EPS 주당 순이익은 전년 대비 약 7%에서 11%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적이 받쳐주고 있다는 점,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조건 낙관할 수는 없습니다. 가장 큰 변수는 valuation 부담입니다. 현재 나스닥 PER은 역사적 고점이고요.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 변화 가능성, 특히 관세 부과, 연준 인사 개입 등 이슈가 계속해서 부상하면서 정치 리스크까지 얹힌 상황입니다. 게다가 나스닥은 지금도 매그니피센트 세븐 같은 대형 기술주 몇 개에 지나치게 쏠려 있는 구조입니다. 만약 한두 종목의 실적이 예상보다 부진하면 전체 지수가 같이 흔들릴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이렇습니다. 하반기엔 긍정적 기조가 유지될 가능성도 높지만 단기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방심은 금물이라는 겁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 깔끔하게 정리하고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2025년 상반기 나스닥은 트럼프발 관세 우려 속에서 하락을 겪은 뒤 AI 빅테크 실적으로 강한 반등을 보여줬습니다. 하반기에는 구조적 성장세는 유지될 가능성이 높지만 PER 과열, 무역 정책 변화, 특정 종목 의존도가 높은 구조 등 단기 리스크도 병존하고 있습니다. 특히 9월 전후로 연준의 금리 인하가 실제로 된다면 시장에 상당한 추가 상승 여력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은 체크 포인트입니다. 다만 한 번의 실적 미스나 정책 발표가 변동성을 키울 수 있는 시점이라는 점도 잊지 마세요. 지금 시장은 조심해야 할 때이자 기회를 잡아야 할 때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